여왕 가인이어라 송가인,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세요. 송가인 씨 어서 나오세요.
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랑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정도 많은 사람이여라. 어느 날 또 시간에 만나 서로에게 끌려버린 마음, 좋아 좋아한다고 죄가 높게 나요. 이제 나는 어쩔 수 없네. 아, 영원히 안고 싶어라. 시간아 멈추어라. 가인이여라, 필연적인 사랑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내 인생의 귀인이여라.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우세요. 신나게 박수! 사랑해요 그 말을 하고 싶나요? 내 마음도 그렇답니다. 애간장을 녹이는 다정한 목소리 누가 내게 보내셨나요? 아, 영원히 닮고 싶어라. 세월아 멈추어라.
운명 같은 사람이여라. 보고 보고 싶은 사람이여라. 내 인생의 귀여라. 가인 가인 가인이어라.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화성에 온 송가인이어라. 네, 제십사 회 화성뱃놀이축제 개막식에 가인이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즐거운 시간 되고 계세요? 근데 호응이 조금 별로인 것 같아서 살짝 서운하려고 하는데 가인이 화성에 왔는데 이 정도 반겨주실 거예요? 송가인이어라! 그렇죠. 이 정도는 돼야 가인이가 화성에 와서 노래 좀 했구나 하죠. 무대에 서는 사람은 박수와 함성 소리가 최고예요. 아시겠죠? 날씨도 좋고 이렇게 그늘 아래에서 가인이 노래도 듣고 얼마나 좋으세요? 좋으시죠? 바람도 정말 시원하게 불고 오늘 최고의 날씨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가인이 보러 오셨나요? 누구 보러 왔어요? 가인이 보러 왔죠? 그럼 지금보다 더 신나게 즐겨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아버지 왜요? 네. 네. 오늘 춤추시려고? 아, 저 노래할 때 춤추시려고 나오셨어요? 그럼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 아버지 약주 좀 드셨어요? 아, 조금 먹어, 조금 먹었어. 어쩐지 얼굴 색이 블라우스 색처럼 팍 이렇게 작작하셔가지고 아, 우리 아버님이 오늘 기분 좋으시 약주를 한 잔 드셨나봐요. 그럼 오늘 제대로 쳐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기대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버님이 오케이 했어요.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오늘 정말 좋은 날이죠? 오늘같이 좋은 날 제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아버지 신나게 더 흔들어야 해, 더. 우후! 자, 객석에 앉으신 여러분들도 신나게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바다에 배를 띄워라. 근심 걱정 다 버리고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우리 모두 뱃놀이 가자. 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산다고 하도 하도 욕심을 내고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좋은 날 아니 놀고 무엇하리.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푸른 화성에 너를 쳐라. 사랑하는 정든님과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우리 모두 춤을 춰보자. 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산다고 하도 하도 욕심을 내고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좋은 날 아니 놀고 무엇하리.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화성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뻐요. 가인이 실제로 화성에서 보니까 이뻐요. 보이지도 않으면서 너무 무대가 멀어가지고, 그쵸? 잘 보여요? 객석에 조금 더 가까워도 좋을 것 같긴 한데 너무 좀 아쉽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가인이가 한번 내려갈게요. 여러분 가까이서 얼굴 뵙고 싶으니까. 네, 가인이 실물도 가까이서 봐야죠. 티비는 영 못 써. 티비는 내가 아니야. <laughs> 어떻게 즐거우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앞에 우리 춤추시러 나오시는 분들은 다 막으셔가지고 오늘 뭐 축제잖아요. 방송 나가는 것도 아니고 앞에 나와서 여기 무대 어차피 높아가지고 못 올라오니까 저한테 방해는 안 됩니다. 제가 오늘 댄서분들을 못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즉석에서 이렇게 댄스를 쳐주시면 저야 뭐 너무 thank you죠. 네, 막지 마시고 어차피 여기 저한테 괜찮으니까 흥겨우시면 이 흥을 어떻게 막을 거예요. 오늘 축제인데 이렇게 막으시지 말고 나오셔서 춤추고 싶으면 춤추세요. 마음껏. 이거는 어차피 사실 화성 시민 여러분을 위한 축제 아닌가요? 네, 조금 자유롭게 우리가 뭐 가인이는 이런 거 더 좋아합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다치지 않게, 아시겠죠? 다치시면 안 돼요. 우리 아버님 말 끝나자마자 바로 나오셔. 이렇게 준비하고 계신 모습 너무 좋습니다. 근데 아버님 너무 약해요. 술을, 약주를 조금 덜 드셨나 봐요. 안 드시기는 얼굴이 푸삭작해가지고 블라우스색이랑 똑같은데 햇빛에 타가지고 햇빛이 뜨거워서 열나가지고 금팔찌는 그, 그 시계는 반짝반짝 차고 막. 아버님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 아까 너무 약했어요 사실. 네. 우리, 우리 아버님도 계시니까 우리 어머님 한 분 중에 파트너로도 나와주셔도 돼요. 네. 보기 좋게. <laughs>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제 노래 엄마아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신나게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어머니 한 분 나오셨습니다. 즉석 만남으로. 아이, 좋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딸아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아이샤가 자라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우병같이 정성으로 키워놓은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우리 어머니 서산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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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우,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왕년에 밤무대 좀 다니셨나 봐요. 하나도 안 맞췄는데 나오자마자 이거 막 잘 맞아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이렇게 흥겨우시면 나와서 춤도 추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너무 보기 좋고 너무 즐겁습니다. 가인이까지 덩달아 더 흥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벌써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안 돼요? 뭘 가만히 앉아서 그냥 뭐 박수도 치다고 앉아 반응이 이래가지고는 지금 끝내고 가야겠어. 응. 어디 나 바닷가 좀 배나 타러 가야겠어. 뱃놀이나 하러 가야겠어. 앵콜이에요? 우리 화성분들이 원래 이렇게 점잖으신가? 아니면 아직 낮이라서 그런가? 너무 밝아가지고 밤 돼야 이렇게 막 활발해지시는데 시골 사람들이라 그래요? 그런 거예요? 아닌데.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지금 약주를 좀 덜 드셨어, 내가 볼 때는. <laughs> 그럼 어떻게 신나게 마지막 메들리 한번 가볼까요? 이번에 어머니 아버지 다 아시는 노래니까 함께 떼창하는 것처럼 다 같이 아시는 노래 나오면 따라 불러주세요. 아시겠죠? 이번에는 같이 불러주시는 거예요. 신나는 메들리 가보겠습니다. 백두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혼이 가노라 하니 소식이 오네. 그래기 사고 인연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해야 너를 서야 사대를 쳐라. 자, 신나게 더 신나게 즐겨.
자, 이거는 용두산 탤런트가 부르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 아들 올라가시지 아시겠죠? 위험하니까 나오지 마시고 제자리에 앉아 계세요. 제자리에 앉아 계세요. 제가 천천히 인사드릴게요. 네. 용두산아, 용두산아, 이놈아는 변치 말자. 한발 물려 갱생하고 서고 말거냐. 조심하세요. 한 달, 두 달, 일백구십사 일 다가네. 사랑 심어 터져놓은 사람은 어디가 나만 홀로 세상도 시절 보내. 아, 야! 자, 그대로 앉아 계세요. 움직이시면 더 안 보이고 다치십니다. 조심조심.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사랑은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자, 다 같이 홍도야 오지 마라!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자네에게 나갈 길 너를 지켜라. 감사합니다. 네, 가인이가 준비한 노래는 여기까지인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앞에 나와 계시면 가인이가 앵콜을 한 번 더 하고 싶어도 못해요. 앵콜을 듣고 싶으시면 조심조심 뒤로 한 발짝 물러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한국 사람이 꼭 이렇게 뒤늦게 흥이 올라와가지고 앉은 자리에서 비비고 흔들고 박수 댈 것인데 한 번씩 나오니까 그때 틈을 타가지고 나와가지고 가인이 가까이 보겠다고 그냥 그 마음은 이해하겠지만 다치시면 안 되니까 아시겠죠? 네. 사실 가인이는 준비한 노래 여기까지예요. 이제 인사드리고 가려고요. 앵콜이에요? 이 정도로도 앵콜 안 합니다. 네. 뭐라고요? 앵콜이에요? 앵콜이 너무 적어. 자, 다시 시작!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흥겹게 즐겨주시니까 앵콜을 하고 갈게요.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의 박수 장단으로 진도아리랑 한번 할까요? 하기 전에 우리 추임새 한번 해볼까요? 우리 화성 시민분들 목소리 얼마나 큰지 봐야겠어요. 얼씨구! 절씨구 아니고 얼씨구로 했으면 얼씨구로 따라해줘야 돼. 아시겠죠? 얼씨구! 좋다! 잘한다! 가인이를 화성 뱃노래 아, 기다려봐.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 돼. 가인이를 화성 뱃놀이 축제 와가지고 실제로 봤더니 날씬하고 이쁘다! 이쁘다 소리는 살짝 더 적은 것 같긴 한데 이쁘다! 감사합니다. 이쁘다고 해주시는 분들만 올해 대박 날 것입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의 박수 한번 해볼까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우리가 화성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며 울다라 가세 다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만나보니 반가워 이별을 위해 이별이 태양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오늘 여기 오신 분들과 수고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어 부자가 되소서. 다같이 아리아리랑 만경 장파에 둥둥둥 뜬배 어기여 차 어기여라 도를 쳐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아라리가 어디에 났어요? 화성에 났네. 얼씨구 좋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자, 멋진 공연.